부정선거 백서 탄압 사건 국민참여재판 청구 사건 이천십사 노 삼공이칠 부정선거 무효확인 소송의 원고 선정 당사자들에 대한 밀실 사기재판 항의 피고인, 즉 청구인 최성년 팔일일공공오 호남 려수시 덕충일길 오십 다시 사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 청구 취지. 이 사건은 국민의 형사재판 참여에 관한 법률 제오 호 대상사건 제일 항 제일 호에 해당하므로 국민참여재판 회부를 청구한다. 설명. 출판물에 의한 명예훼손죄는 건조물, 건조물침입, 공용물건 손상, 법정모욕과는 완전히 별개의 사건이다. 검찰 측이 별개의 사건을 하나의 사건으로 억지로 묶은 이유는 구치소에서 공범으로 분류하면 피고인들 간에 서로 도움을 주거나 소통하기 어렵게 되는데 그런 효과를 위한 조치이기도 하다. 이 사건 원심에서 당시 변호인이었던 한웅은 자기가 국민참여재판 경험이 없다면서 하지 말자고 구속 중인 피고인들에게 각각 종용하였는데, 준비기일에서 우리 피고인들은 한웅을 해임하고 일치된 의견으로 국민참여재판을 희망한다고 의사표시하였다. 그러니까 원심재판부는 국민참여재판법 제구 조 배제결정 제일 항 제사 호 사 호는 그 밖에 국민참여재판으로 진행하는 것이 적절하지 아니하다고 인정되는 경우를 들어서 국민참여재판을 거부했다. 거부할 이유 없이 그냥 거부한 것이다. 국민참여재판을 할 경우 만약 배심원들이 무죄로 의견을 모았을 경우에 재판부가 유죄 판결하기가 부담스러워지는데, 만에 하나라도 그런 경우를 완전히 차단하기 위해서 국민참여재판 청구를 거부했던 것이다. 재판 결과를 무조건 유죄로 정해놓고 말이다. 그렇지 않다면 피고인들의 국민참여재판 청구를 아무 이유 없이 거부할 이유가 없었다. 귀 대한민국 법원이 국민참여재판을 거부한 결과 검찰 측의 주장을 백 퍼센트 인용하고 피고인들 측의 무죄 항변은 전혀 인용하지 않았던 것이다. 문제는 본 피고인 최성년의 경우 원심 양형의 주가 법정 모욕죄였고 징역의 총합이 일 년이었기 때문에 필요적으로 국민참여재판을 하는 것이 원칙이다. 어, 이천십사 노 삼공이칠오 사건에는 적용법조에 법정 모욕의 법조항이 포함되어 있다. 형사적 법정 모욕일 경우 징역의 기간 총합이 육 개월을 초과하는 경우 배심재판을 받을 권리가 생긴다. 그 이유는 그 이유를 누구나 추론할 수 있듯이 법원이 사건의 이해 당사자이기 때문인 것이다. 원심 재판부는 법정 모욕죄 국민참여재판 해당 사건을 회부 거부했으면서 그러면서도 징역 육 개월을 초과하는 징역 일 년을 선고하는 만행을 저질렀다. 나는 이미 징역 일 년을 선고받았기 때문에 배심재판을 받을 권리가 있는 것이다. 결론. 귀원재판부가 국민참여재판 청구를 받아들일 것을 요구한다. 만약 거부하는 경우 법원은 배심재판 없이는 징역 유월 이상을 선고할 권리가 없으므로 나에게 징역 유월 이상의 형을 선고한 원심 판결을 파기하겠다는 약속을 해야 할 것이다. 끝! 그 화면에 있는 위키백과 법정모욕죄, 여기 대한민국의 법정모욕죄 부분 중에 어, 중요한 부분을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형사적 법정 모욕일 경우 징역의 기간 총합이 육 개월을 초과하는 경우 배심재판을 받을 권리가 생긴다.